안녕하세요. 오늘은 충청남도 홍성 천수만에 위치한 죽도 여행을 왔습니다. 죽도에 왔더니요, 요 댕댕이 녀석들이 섬여행 한 바퀴 트레킹을 하는데 계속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처음에는 반가워서 그런 건가 긴가민가 했는데요. 정말 섬여행 끝까지 코스를 제대로 안내해 줬습니다. 이 귀여운 댕댕이 녀석들과 함께한 죽도 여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남당항 죽도행 매표소가 있는 곳이죠. 여기서 죽도행 배를 타고 저 앞에 보이는 죽도에 가려고 합니다. 바로 저희가 죽도죠. 죽도 뒤로는 안면도가 보이네요. 이용요금은 왕복 기준 대인 10,000원, 소인 5,000원입니다. 운항시간표를 꼭 사진 찍어서 잘 챙겨가야겠죠. 저 앞에 배가 들어오는 것이 보입니다. 저 배를 타고 죽도에 들어가야죠. 막간을 이용해서 잠시 멍 바다멍을 때렸습니다. 죽도 여행을 마치고 나오는 관광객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배는 참 예스럽고 촌스럽지만 은근히 정겹습니다. 저는 섬 여행을 할 때마다 가능하면 배에 2층으로 올라갑니다. 배의 갑판에서 바라보는 바다와 섬 하늘의 모습이 뭔가 미묘한 감성을 자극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제 남당항을 출발해서 배가 떠났습니다. 한 15분만 가면 금방 도착을 하는 곳이죠. 바로 여기가 죽도예요. 죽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선착장에 내려서요. 길을 따라 가보겠습니다. 제가 내린 곳은 바로 여기고요. 원래 선착장은 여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죽도 둘레길 시작점은 여기가 되더라고요. 1조망대가 여기고요. 2조망대, 3조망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배에서 내려서요, 마을을 지나고요, 둘레길이 시작하는 곳에서 출발을 해서 1조망대를 들렸다가요, 해안 탐방로를 쭉 걸었습니다. 서부 해안도로에서 강아지를 만나서 여기서부터 강아지를 쫓아서 3조망대에 들렸다가 마을을 지나서 동부 해안도로를 건너 2조망대에 올랐다가 다시 방파제에서 배를 타고 돌아오는 코스를 다녀왔습니다. 바로 저 선착장이라는 표시 때문에 헷갈렸습니다. 제가 내린 곳도 선착장인데 선착장이 저쪽이라는 표지판이 나를 헷갈리게 했는데요. 저것은 옛날 선착장을 말하는 것이더라고요.
원래 선착장 그림에 있는 새로운 선착장. 그래서
저희는 새로운 선착장에 내렸죠.
이렇게 저기 보면 지도, 옛날 지도상엔 여기가 1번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돌아서 일로 왔어요. 여기서 한 바퀴 돌아볼게요.
여기가 죽도 둘레길 시작점입니다.
시작이네 이제. 소나무길이 아주 좋아요. 걸어온 지 몇 분이나 됐다고 쉼터가 나왔어. 걸어온 지 시작한 지 3분 만에, 2분 만에 쉼터가 나옵니다.
쉼터가 나와서 전망을 보러 왔는데요. 소나무가 앞을 가려서 멋있지는 않지만요, 그래도 좋습니다.
야, 저 조그만 섬은 저거, 저 조그만 무인도.
저 옆에 보이는 게 제1조망대가 보이고요. 또다시 길을 따라서 소나무 향이 그윽한 향을 맡으면서 걸어갑니다. 1조망대로 향하는 길에 잠깐 보이는 이 해변가의 감성이 아주 좋네요. 죽도는 대나무가 많아서 죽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계속 대나무가 많고요. 대나무 향이 그득하더라고요. 쭉 올라가도 제1조망대인데요. 그쪽으로 가지 않고요. 오른쪽으로 가서 데크 탐방로를 통해서 해안 탐방로를 보면서 걸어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바다를 보면서 걷는 기분이 아주 좋은 곳이죠.
여기가 깔짝깔짝깔짝깔짝 조그만 섬들 있네. 무인도.
제1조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죽도 제1조망대에서 바라본 시원한 풍경이 감성을 아주 기분 좋게 자극합니다. 바람도 시원하게 불었고요. 그래서 drone을 한번 띄워봤습니다. 3조망대와 2조망대가 보이고요. 아주 조그마한 섬이죠.
전망대를 갔다 왔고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난내주고
1조망대에서 내려와서요. 이번엔 표지판을 따라서 제3조망대 쪽으로 갑니다.
3, 여기가 죽도라는 이름답게 대나무가 진짜 많아서 대나무 냄새가 계속 너무 예쁘게 나네, 냄새가. 대입 소리길. 아, 저 바닷가. 시원했습니다.
제1조망대가 있는 옹팡섬을 나와서요. 해안 탐방로를 쭉 걷고 나면 서부 해안로를 만나게 되는데요. 거기서 바로 요 강아지들을 만났습니다.
어디 가냐? <laughs>
처음에는 요 댕댕이들이 사람이 반가워서 사람이 좋아서 나에게 다가온 줄 알았는데요. 계속 내 앞을 앞장서면서 가더라고요. 귀엽죠? 특히 요 새끼 강아지, 아유 쫄래쫄래 쫄래쫄래 걷는 게 너무나 귀엽습니다. 아장아장아장 하고 걷죠. 싸우는 건지 노는 건지. 서부 해안로를 걸으면서 이 강아지들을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여기가 바로 서부 해안로고요.
싸우지 마.
그런데 제가 걸어가는 동안에 계속 제 앞을 앞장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좋아서 그러는가 보다, 사람을 좋아하는가 보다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을 구간이 다 끝나갈 무렵에 이제 강아지들이 딴 데로 가겠지 하고 생각을 했었죠. 해안도로 구간이 끝나고요. 저기서 왼쪽으로 올라가야 제3조망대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저건 또 어디서 이렇게 나와?
저 위에
저 앞에는 길이 없어요. 여기서 왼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담개미 조망대. 아이고, 나를 지금 안내해 주는 거야?
강아지가 계속해서 저를 안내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강아지가 안내를 해주네. 이제 보니까 계속 길을. 허허허. 저 녀석 봐라. 제3 조망 쉼터인가?
저 앞에 작은 조망 쉼터가 있어서 여기도 한번 들려봤어요. 여기 들어가니까 강아지들이 없어지더라고요.
같이 가.
그래서 저는 경치 한번 둘러보고요. 나와서 다시 길을 가는데요.
<laughs> 아유, 요 댕댕이들이
저를
길을 안내해주네.
기다렸다가 기다렸다는 듯이 튀어나오더라고요.
댕댕이 일로와. 댕댕이 일로와. 일로와.
올까 말까 소심해하는 모습 보세요.
일로와.
아유 귀여워라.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이거. 일로와. 아유, 아유, 귀여워. 아유, 길을 안내해주는 강아지. 가자. 얘네들 봐라, 아주. 먹을 거라도 주든지. 먹을 게 없어서 줄 수가 없네.
먹을 게 있었으면 뭔가를 주고 싶었는데요. 없어서 너무나 아쉽더라고요. 이때부터는 확신했습니다. 옛날에 어느 TV 프로에서 섬여행 트레킹을 안내하는 개가 있다고 <laughs> 봤는데 바로 이 녀석도 그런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얘 봐라. 길을 안내하네. 이야, 귀여운. 아유, 귀여워요. 귀여운 강아지. 아유, 요 강아지 새끼. 가자.
제 앞으로 갔다가요.
여행길 내내 얘네들이
제가 멀어지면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제가 앞장서면 다시 제 앞으로 앞장서고 길을 계속 코스를 안내하더라고요.
우리 댕댕이들, 와, 얘네들 아주, 와.
제가 잠깐이라도 무슨 풍경을 보면 기다렸다가 나타나서 다시 앞장을 서죠.
댕댕이, 가자. 가자, 댕댕아.
이 녀석은 저를 안내한다기보다는 저 앞에 가는 대장 형님을 <laughs> 쫓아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 생각 없이 형님만 쫓아가는 거죠.
저 앞에 가면 또 기다리고 있어, 이제. 빨리 갔다가 기다리고. 저봐, 저봐. 이거 봐, 이거 봐. 다시 오잖아. 예. 흰 강아지. 와, 저 녀석 아주 신통한 녀석이네. 흰둥이. <laughs> 이번엔 파도소리길.
여기서 갈림길이 나왔는데요.
거기 아니야. 나는 일로 가고 싶은데 강아지들이 절로 가네요. 한번 가볼까? 똑같은 길일 것 같아서. 아, 저 녀석들 봐라. 이게 이어지는 길이네. 이거. 저기 갔다가 쓸데없는 데 가지 말아라 이거지. 이야, 이 녀석들 봐라. <laughs>
이렇게 합리적인 코스까지 안내해주고요.
그런 것들. 저기 뭐야.
궁뎅이 실룩실룩거리면서 쫓아가는 게 아주 귀엽죠.
나를 일로 안내해 주는 거야, 니들이? <laughs> 아유, 저거 새 잡으려고, 새 잡으려고. 아저씨는 여기 갔다 갈 거야.
제3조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3조망대에서 바라본 풍경도 역시 가슴을 설레게 만드네요. 천수만의 멋진 모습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내가 안 간 저기가 제일
저 밑에 날 기다리고 있는 댕댕이 보이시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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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이구, 저 녀석 신통하네 저거.
저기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얘도
다시 또 앞장을 섭니다.
<laughs> 계속 안내를 해줘요, 길을.
죽도에 야영장도 있더라고요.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안 오니까 이렇게 와서 잘 오나 안 오나 확인하고 또 앞장을 섭니다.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야, 기가 막히는데?
저 밑에 보이는 것이 야영장입니다.
여기서 야영하면, 캠핑하면 좋겠는데?
앞에 해변가가 있고요.
바다 바로 와우.
저쪽으로 쭉 가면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강아지가 절로 가봐야 길이 없으니까 왼쪽으로 가세요 라고 하면서 길을 안내하고 가죠.
일로 가는 거야? 알았어. 야영장 좀 보고. 여기가 야영장이에요. 아담하지만 진짜 이쁘네. 저쪽에 없으니까 이제 얘가 또 날 이쪽으로 안내하네. 허허. 신통한 녀석이 진짜. 가봐야 소용없다 이거지. 길이 없다 이거야. 다 됐어?
내가 만지지 못하게 계속 거리를 뒀는데요. 드디어 만질 수 있나 했는데
안녕. 응.
이 강아지가 여기서 키우는 건 줄 알고요.
빠이빠이.
여기 서 있길래요.
빠이빠이. 다음에 봐.
안녕 인사를 했습니다. 아, 얘는 이제 자기 집에 도착을 했구나.
진짜 신통한 놈.
그리고 저는 제 갈 길을 떠났습니다.
그렇지. 또 일로 가는 거야?
아닙니다. 끝난 게 아니야 하고 다시 또 제 앞으로 오더라고요. 계속 길을 안내합니다.
여기는 동부 해안로죠. 이쪽은 동부, 저 건너편은 서부. 아까 저 반대편에서 강아지를 만났었죠.
확실히 걸어야 되네, 이 녀석이. 1시간 반이면 조금 그렇고 2시간 정도. 그러니까
처음에 세 마리였는데 꼬마 댕댕이도 없어지고요. 요 코스를 안내하는 대장 댕댕이 한 마리만이 남았네요.
쳤어?
이 녀석은 정말 끝까지 저를 안내합니다.
아까 저기잖아.
처음 출발했던 선착장 있는 데로 왔습니다.
돌아왔어.
아까 왼쪽 마을을 지나갔고요.
아, 알겠네. 이제 여기는 왕
여기서 그냥 지나쳤던 제2조망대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 녀석 와, 댕댕아, 댕댕아.
나 아직 안 갔다게 하고 뛰어옵니다.
오, 이거.
나 없이 가면 안 돼 라고 얘기하듯이 뛰어와서 다시 제 앞장을 섭니다.
와, 뒤에 이거. 글로 가는 거야? 알았어, 글로 갈게.
쭉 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가라고 저를 이끄네요.
아닌가?
죽도를 본 건지 강아지를 본 건지 종일 죽도 여행 내내 댕댕이만 보다 온 것 같네요.
저기 저기는 안내한다고? 어디냐? 한 바퀴 도는 거야?
저 위에 올라갈 필요 없다. 그냥 한 바퀴만 돌아라 라는 것이 바로 댕댕이의 의사표시죠.
아, 맞네. 한 바퀴 딱 돌았네, 여기.
그래서 저보고 내려가라고 하는데요. 저는
난 올라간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조망대까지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서 조망대 쪽으로 향했습니다.
여기 하면 한 바퀴 돌아보고 여기로 올라가. 저 녀석이 아주
이번에는 이상하게 댕댕이가 앞장서지 않더라고요. 제2조망 쉼터에 왔습니다. 여기는 제2조망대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앞에 선착장이 보이고요. 제가 타고 갈 배가 저를 기다리고 있네요.
정말 배가 좋을 수가 있네.
간 줄 알았더니 다시 나타났습니다.
고생했어, 우리 댕댕이. 아유, 고생했어, 우리. 아유, 귀여워.
저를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
아유, 고생했어, 고생했어. 안내해 주느라고. 아유, 먹을 거라도 하나 주고 싶은데 먹을 게 없어서.
헤어질 때가 되니까 이제 자기를 만지게 해주네요.
자, 이렇게 동네에 사는 댕댕이가 안내해주는 길로 죽도 한 바퀴 여행 정확하게 잘 마쳤습니다.
마지막 배 타러 가는 순간까지 저를 안내해주는 아주 귀여운 댕댕이.
고맙다, 댕댕아.
강아지 덕분에 죽도 여행 한 바퀴 아주 잘 마쳤네요.
선착장까지도 같이 갑니다.
아, 배 타는 것까지
저 보세요. 끝까지 저를 안내하는 저 책임감 있는 모습.
안내.
너무나 귀엽고 마음에 들었어요.
이 녀석이 아주 영물이네요. 얘 쫓아서 한 바퀴 돌았어요. 얘가 길을 다 안내해 주네요. 예, 기다렸다가 데리고 가고 기다렸다. 예? 간식 주고 싶어 죽겠는데 가진 게 없어서 못 주고 싶다. 너무 주고 싶은데. 아. <laughs> 저거 아주.
그렇죠.
예.
제가 처음 본 손님을 좋아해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안내도 해드리고.
예. 네.
<laughs>
기다렸다가 데리고 가고, 기다렸다 데리고 가고 그러네, 나를. <laughs> 간식이라도 하나 주고 싶어 죽겠는데. 수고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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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배 시간이 급해서 배에 탔습니다. 저 귀여운 강아지와의 이별을 아쉬워하면서 죽도를 출발했습니다. 다음에 간식 들고 다시 한번 찾아와 봐야겠어요. 이렇게 해서 너무나 귀여운 댕댕이들의 안내를 받으며 죽도 한 바퀴 여행을 아주 무사히 즐겁게 마치고 남당항으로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